확킬 확킬 좀.
야, 진짜 좋다 이거 투명.
힐이 안 된다.
투명 상태로 뒤에 뒤로 돌아서 뒤치했어.
야, 나 못 도와줘.
아유.
위에 왔어, 위에 왔어. Ping 찍어줄게.
아야, 맞췄는데 딜이 안 들어가.
Just using a Phoenix kit.
87, 87 넣어놨어.
Reloading.
와, 이거 진짜 심하다 너무.
아, 왜 이래. 총 좀 들어놔, 총 좀.
Contact.
아, 나
Broken enemy shield.
와, 야, 그리고 ping을 떠나서 그 뒤로 걷기 엄청 하는데?
로스다 여기. 그냥 나갈래? 이거 하기 싫은데.
근데 rank라 못 나가죠?
죽어. 여기 타 죽으면 돼.
아, 그러네.
타 죽는 거 있어.
나도 한번 타 죽어보자. 용암 샤워 hi.
Hi.
응, 싸봐.
키트 안 줄 거야.
어차피 죽어.
<laughs>
I've been down.
<laughs>
결제하러 갈게.